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신비와 준이의 귀신합체 연구소. 신비야, 오늘 합체할 귀신을 잡으러 가자.
나한테 맡겨.
저는 봉인에서 풀려 돌아온 저주받은 신의 아이 두억시니입니다. 강한 악귀들을 조종하는 힘.
난 비명동산의 마스코트 토면귀! 초대장을 보내줄게. 내 비명동산으로 놀러올래?
하리야, 두리야, 지금이야! 토비시니 특징, 도깨비 뿔이 달려있는 토끼 귀신으로 온몸이 근육으로 되어 있으며 악기 여의봉을 다룰 수 있음. 스킬, 강력한 다리 근육으로 높이 높이 점프하여 악기 여의봉으로 내려치기 공격.